꾸미들 안녕. 힐링스터디 꾸준로그야. 오늘은 수능을 잘 보기 위해 우리 꾸미들이 반드시 해야 하는 다섯 가지를 알려주는 영상 준비해봤어. 내가 수능 때 최고 성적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다섯 가지를 실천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내가 지금 알려주는 것들은 우리 꾸미들이 포텐을 수능날 터트릴 수 있게 하는 너무 좋은 방법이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줘. 그럼 바로 본론으로 가보자. 첫 번째, 실전 연습을 해야겠지. 시험장 에이에스엠알과 함께 모의고사를 푸는 걸 얘기해. 이때 팁을 주면은 이왕이면 수능 시간표에 맞게 문제를 푸는 게 좋아. 그러니까 국어 보는 시간에는 국어를, 수학 보는 시간에는 수학을, 영어 보는 시간에는 영어를 풀면서 지금부터는 내 리듬을 수능 시간표에 맞추는 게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야. 처음에는 시험장 에이에스엠알 기본적인 거 있잖아. 그냥 치면 흔히 나오는 그런 것들, 그런 영상들을 봐주면 되고, 그리고 조금 익숙해졌다 싶을 때쯤에는 시험장 빌런 에이에스엠알을 들어줘야 돼. 뭐 빌런 에이에스엠알에는 뭐 기침 소리라든지 발 떠는 소리라든지 그런 소리가 담겨 있어서 최악의 경우를 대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자, 그리고 또 꿀팁 줄게. 수능장 생각해보면 감독님이 앞에서 우리를 쳐다보고 있잖아. 그 시선 때문에 또 시험을 못 보는 꼬미들이 있을 수 있어. 그걸 다 대비해야 되거든. 어떻게 대비하면 되냐면 우리 꼬미들이 미리 부모님한테 부탁을 드리는 거야. 나 시험 볼 때 동안 좀 지켜보고 있어주세요. 좀 일부러 헛기침 소리도 내고 기침 소리도 내면서 저를 좀 정신없게 해주세요. 라고 미리 부탁을 드리거나, 아니면 그러기 힘든 꼬미들이라면 인형 있잖아. 또 우리 코코 인형인 요런 팬더 <laughs> 요런 애들 데리고 시험을 보는 거지. 그럼 은근히 긴장된다? 혹은 내가 너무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어. 사진 인쇄해가지고 붙여놓고 해도 괜찮겠지. 여기서 포인트는 긴장되는 상황 속에서 내가 문제를 잘 풀 수 있는가, 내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가야. 이 실전 연습이 왜 중요한지 내가 설명해 줄게. 내가 예전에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을 잠시 준비한 적이 있어. 근데 그때 진짜 뻥 안 치고 시험장에 갔는데 내 바로 뒷자리에 앉으신 분이 진짜 생리현상을 오 분에 한 번씩, 오 분보다 더 짧을 수도 있어. 아무튼 바로 뒷자리에서 막 이렇게 뿡뿡 하셨던 기억이 나. 막 트름도 하시고 속이 안 좋으셨나 봐. 근데 그런 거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잖아. 수능 평가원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래서 우리 꾸미들 그런 거 다 대비해야 돼. 그래서 빌런 에이에스엠알 진짜 꼭 들어주기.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데 이거 듣다 보면 적응된다? 적응되는 나한테 좀 웃겨. <laughs> 자, 그리고 두 번째, 시뮬레이션 연습 지금부터 꼭 해줘야 돼. 수능이 다가오면서 점점 불안해질 텐데 그때 나를 좀 견디게 해주는 어, 너무너무 음, 도움이 많이 되는 도구야, 도구. 이게 뭐냐면 내가 시험장에 가는 그 순간부터 시험장에서 나오는 그 순간까지 내가 어떻게 행동할 건지를 다 계획을 촘촘하게 세워놓는 거야. 뭐 예를 들어 시험장에 들어갈 때는 내 목표는 실수만 하지 않는 것이다. 차분하고 겸손하게 씩씩하게 보고 오자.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믿는 것이다. 내 인생 최고의 성적은 수능이다. 이런 거를 되새기면서 시험장에 들어가야지 라든지, 아니면은 수능 국어 보기 전에 예열지문 챙겨가서 머리 팽팽 돌리는 연습해야지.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적어야 돼. 그래서 우리 꾸미들 노트나 에이포 용지 있잖아. 거기다가 수능 시간표를 다 적어. 그리고 각각의 시간표 옆에 내가 어떻게 행동할 건지, 행동 영역들, 혹은 내가 뭐 수능 수학 볼 때 조심해야 되는 것들, 실수 포인트, 계속 까먹는 개념, 이런 것들을 적어 놓으면 되겠지. 그리고 이제 그걸 적어놓고 시도 때도 없이 보는 거야. 그러면 어느 정도 익숙해질 거야. 약간 암기가 좀 됐다 싶을 때 즈음에는 이제 눈을 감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거지. 이 시뮬레이션 연습은 불안할 때마다 해주면 좋아. 그래야 내가 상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시험을 보고 올 수 있어. 이때 또 꿀팁! 예기치 못한 상황들을 마주쳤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것도 에이포 용지 하단 부분에 적어놓자. 뭐 예를 들어서 집중이 안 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꾸미들 수능장에서 갑자기 옆에 사람 다리 달그락거리고 난리가 났어. 그러면 머릿속 하얘지면서 집중이 안 될 수 있잖아. 그때 어떻게 할 거야? 할 말 뚝 끊기는 꾸미들 있을 것 같아. 그럴 때를 대비해서 다 적어놓는 거야. 어, 내가 팁을 주면은 집중이 안 될 때 눈에 일단 힘을 줘. 눈에 메가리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눈에 이렇게 힘을 준 다음에 머리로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손을 들어서, 음, 그러니까 펜을 들어서 옆에다가 글로 정리하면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러면 또 집중력이 돌아오기도 하거든. 내가 그래. 그리고 뭐 입 밖으로 꺼내면 안 되지만 속으로 계속 대화하면서, 문제랑 대화하면서 풀어주면 집중력이 돌아올 거야. 내가 옛날에 시뮬레이션을 떠다 먹여드리는 영상 다 만들어 놨었어. 그래서 우리 꼬미들 아침이나 밤마다 내가 여기 올려둔 영상 보고 시뮬레이션 계속 돌려주면서 아, 나 이렇게 문제 풀어야지, 이렇게 계속 상상하는 연습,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돌리는 연습 계속 해줬으면 좋겠다. 자, 세 번째. 우리 꾸미들 수능 쉬는 시간에 무엇을 볼지 다 에이포 용지에 올인원으로 정리해놔야 돼. 지금 시기에는 복습하는 거 되게 중요하잖아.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것들을 총 정리하는 게 중요한 시간인데 각각 과목별로 에이포 용지에다가 목차 다 정리하고 그 목차 옆에 내가 자주 까먹는 개념, 실수하는 거, 행동 영역 이런 거 다 적어놓고 그냥 올인원으로 내가 수능 쉬는 시간에 보면, 수능 시험 보는 직전에 <laughs> 수능 직전에 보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다 적어놓는 거야. 그런 거 지금 다 대비해줘야 돼. 꼭 적어놔야 할 내용들이 내가 자주 실수하는 부분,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 문제 푸는 순서들을 적어놓으면 되겠지. 예를 들어 영어 같은 경우에는 요런 순서로 풀겠다 이런 거. 참고로 수능 영어는 시험 보는 순서만 바꿔도 되게 성적이 많이 오를 수 있어. 그거에 대한 내용도 내가 영상에 올려놨어. 우리 꾸미들이 도움을 받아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종이 계속 여러 번 읽어야겠지? 익숙해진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가야 내가 쉬는 시간에 그 종이를 만났을 때 자신감이 생겨. 그럼 저것만 놓고 안 보면은 진짜 이거 종이 딱 만났을 때 어?
뭐야, 나 좀 이거 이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좀 생소한데? 이렇게 생각 들 수 있어. 그러면 멘탈적으로 흔들리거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목표를 시각화하고 매일 말하고 매일 볼 것. 그래야 목표 달성 확률이 높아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원하는 목표 있잖아. 예를 들어 나 수능장에서 실수 절대 안 한다. 아니면 내 인생 최고의 성적은 수능이다. 아니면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믿는 것이다. 이런 명언들을 적어놓고 매일매일 읽어주면 진짜 그렇게 된다. 이때 너무 중요한 팁 줄게. 거울을 보고 말을 해야 돼. 나 거울도 갖고 왔거든. 짠! 짠! <laughs> 이런 식으로 거울을 보면서 막 나 스스로한테 계속 대화를 하는 거야. 내 인생 최고의 성적은 수능이다. 처음 하면 거울 속에 내가 좀 어색하고 무안하고 뻘쭘하거든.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은근 적응해서 뻔뻔해진다. 그래서 약간 무안했던 그 눈빛이 점점 자신감으로 바뀌어. 나는 꾸미들이 이 경험 꼭 해봤으면 좋겠어. 계속 내 얼굴을 보면서 그렇게 주문을 걸다 보면 내 뇌가 속아. 그래서 아, 진짜 내 인생 최고의 성적은 수능일 거야 라고 믿게 된다. 그리고 우리 꾸미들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자신감이 없는 것보다 낫다고 해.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는 꼭 우리 꾸미들이 긍정적인 말을 스스로한테 해주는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 그래야 수능 결과도 좋게 나와. 어색한 꾸미들은 스스로한테 야 라고 어, 말을 걸어도 좋아. 내가 예를 들어줄게. 너, 야, 너 이만하면 잘 견디고 있다. 여기까지 온 게 어디야. 회피하지 않고. 완벽하게 하루하루 꽉 채워서 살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내 인생 통틀어서 가장 열심히 살았던 시간들이다. 야, 고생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도 아주 좋아. 아, 나 진짜 이런 말 못하겠어요 라고 얘기한다면 그냥 토닥토닥만이라도 꼭 해줘. 이건 진짜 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우리 꾸미들 이유 없는 긍정이라도 괜찮으니까 조금 스스로한테 관대해지고 뻔뻔해졌으면 좋겠어. 그럴 자격이 있어, 우리 꾸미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과목별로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것들을 한번 싹 정리해보는 거야. 이게 아까 세 번째 얘기해줬던 쉬는 시간에 볼 내용을 에이포에 정리하는 거랑은 조금 결이 달라. 그건 정말 수능 보기 직전에 내 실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고, 지금 하는 행동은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기 위한 행동이야. 뭐 불안한 꾸미들, 혹은 어, 내가 이때까지 뭐 열심히 안 산 것 같아. 어, 나 진짜 올해 너무 후회된다. 자신이 없다. 이런 꾸미들은 과목별로 내가 이때까지 해왔던 것들을 기록을 하면 생각보다 많은 걸 했네 라는 생각이 들 거야. 근데 진짜 그래, 우리 꾸미들. 친구들이랑 비교하게 되면서 나 너무 별로다, 나 너무 헛살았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거 사실 되게 자연스러운 거야. 근데 거기서 좀 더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내가 얘기해준 방법, 과목별로 내가 이때까지 어떤 것들을 했는지를 객관적으로 적어보는 거지.
뭐 영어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를 몇 회치를 풀고 영단어 뭐 어떤 책을 암기를 했고 듣기 공부는 이렇게 했었다, 이런 것들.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지금까지 다섯 개 꼭 해야 하는 것들 얘기해 줬는데 남은 시간 동안 내가 해도 될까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나 하면 돼 라는 그런 마인드가 진짜 중요해. 후회 없게 남은 시간 알차게 준비해서 우리 꼬미들 수능 끝나고 나서 웃고 있기를 진심으로 바랄게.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줘서 고맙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